네, 안녕하세요. 곽경혁 아니 곽혁 아니고 곽범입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최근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를 뺐는데 바로 이 맥스컷 다이어트 핏 삼 점 일 에메랄드 워터를 운동이나 축구하러 갈 때 한 병씩 들고 나갔어요. 겨울에도 땀이 미친 듯이 나는데 뭔가 쫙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. 이게 그냥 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가 아니라 확실하게 마시기만 해도 사 주 동안 마이너스 삼 점 일이 된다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나와 있는 제품이라 이름에 삼 점 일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더 믿고 마셨던 것 같고, 그냥 매일 한 포씩 마신 게 다였거든요. 근데 셔츠를 입었을 때 흘러내리던 뱃살들이 조금씩 들어가는 느낌이 들고 어, 실제로 사라진 경험을 했고, 커피나 음료수 대신 맛있게 마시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으니까 스트레스도 덜 받고 매일매일 눈바디가 달라지는 경험도 했습니다. 운동을 안 하는 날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한 잔씩 마셔줬는데 이게 정말 화장실 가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. 다이어트 하면 사실 먹는 것 때문에 화장실 가는 거 고민인 분들 진짜 많잖아요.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변비가 심해진 적도 많고 삼 일에 한 번씩 나올까 말까 였을 때도 있고, 저 같은 고민 가지신 분들은 이 에메랄드 워터 공복에 꼭 드셔보시면 화장실 고민은 싹 해결될 겁니다. 이거 먹고 그날 바로 화장실 가는 거예요. 넉가래로 <laughs> 눈 쓸듯이 싹 다 긁어오는 느낌이라 어휴, 운동할 때 땀도 미친 듯이 나고 빠지는 속도도 다르고 변하는 것도 내 눈에 보이고, 사람들이 하도 살 어떻게 뺐냐고 주변에 물어봐서 이제 대답하기도 지쳐서 아 이렇게 그냥 영상으로 남깁니다. 에메랄드 워터 완전 추천합니다. 다이어트가 정말 절실하신 분들은 밥 먹고 맥스컷 프로 세 알, 공복에 에메랄드 워터 한 잔 챙겨주시면 정말 다이어트 속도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. 맥스컷 프로와 에메랄드 워터 분명히 도움을 받고 있다.